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어, Chapter eight 페이지는 백삼십구입니다. He was just telling everyone to look at the perfect way Malfoy had stewed his horned slugs when clouds of acid green smoke and a loud hissing filled the dungeon. 자, 그는 어, telling, just telling 말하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학생들한테죠. 어, to look at 쳐다보라고 이 완벽한 방식 말포이가 어, had stew. 자, stew 하면은 어, 우리가 스프를 끓일 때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끓인다 그런 말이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끓인 걸 보고 우리가 stew라고 하죠. 우리가 또 음식도 스튜라고 있죠. 자, 그렇게 어, 보글보글 끓이고 있었어요. 그의 horn, 뿔이 달린 slug 하면 우리가 그 전에 한참 전에 나왔었는데 민달팽이라고, 민달팽이를 한번 이제 뿔이 달린 민, 민달팽이를 갖다 이제 끓이고 있었어요. 어, 그때 이제 뭐가 cloud 구름이 acid, acid 하면 산이죠. 그 산에 그 녹색 그런 smoke가 smoke의 그 구름들이 그리고 큰 소리 hissing, 우리가 hissing sound 하면 이렇게 막 씩 그 뱀이 소리 내듯이 씩씩거리는 그런 소리잖아요. 그 소리가 이제 던전을 갖다가 가득 채웠다고 말이에요. 이때 막 그 연기가 막 나고 있고 여기서 여기 그, 그 끓이는 곳에서 막 소리가 나고 있고 그때 이제 어 여기 스네이프 교수가 모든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아, 얘를 봐라, 얼마나 지금 잘하고 있냐, 어 이런 식으로. Neville had somehow managed to melt Seamus's cauldron into a twisted blob, and their potion was seeping across the stone floor, burning holes in people's shoes. 자, 어, 그리고 네빌은 somehow manage 하면 어, 여기서는 관리하다가 아니라 늘 말하지만 어떻게든 해냈다 그 말이죠. 자, 녹여버렸어요. 시머스의 cauldron을 녹여서 뭘로? Twisted blob. 우리가 blob 하면은 여러분들 그 물방울 이렇게 그 물방울이라기보다는 조금 농도가 진한 거 뭐랄까요? 물감들. 물감들이 이렇게 툭 떨어지면은 이렇게 방울처럼 뭉치잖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흩어지지 않고 바닥에 이렇게 퍽 이렇게 떨어질 때 어, 그런 걸 보고 blob이라 그래요. 자, 그러기 때문에 그 blob처럼 이제 트위스트 꼬인 그런 blob처럼 바꿔버렸어요. 녹여서. 이제 네빌은 항상 조금 약간 뭐랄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clumsy? 약간 clumsy 하면 이제 어리숙해요, 늘. 그죠? 그래서 and their potion은 seeping. 자, seeping은 자, seep이란 말은 좋은 표현인데 이렇게 어, 스며들다. 우리말로 스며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며들 스며들었어요. Across stone floor. 이제 돌로 된 그 바닥 전체를 갖다가 이렇게 이, 이제 전부 다 어, 이게 녹아서 전부 다 이렇게 바닥으로 흘러간 거죠. 그래서 천천히 이제 바닥 전체에 스며들었어요. 그리고 burning.
태워버렸어요. 구멍을 태웠어요. 이제 사람들의 신발에다. 그러니까 이 어, 물약을 갖다가 신발에 딱 닿으니까 신발에 구멍이 나기 시작했다 그 말이죠. Within seconds, the whole class was standing on their stools, while Neville, who had been drenched in the potion when the cauldron collapsed, moaned in pain as angry red boils sprang up all of his arms and legs. 자, 어, within a second, within 하면 뭐, 어, 뭐뭐 안에죠. 몇 초 안에. 자, 전체 반들은 standing 서 있었어요. 그들의 stool. 자, stool은 그 전에도 어, 우리가 한참 나왔죠. 등받이 없는 그런 의자. 등받이 없는 의자를 우리가 어, stool이라고 하죠. Stool 이제 그 위에 서 있었어요. 왜? 전부 다 이제 바닥이 그 여기 물약 potion으로 이제 가득 찼기 때문에. 자, 어, 그런 동안 네빌은 뭐 했어요? 어, drench 하면은 흠뻑 적다 그 말이죠. 저, 젖었어요. 이제 적셔 어, 몸이 어, 이제 부어진 거죠. 옆에 있으니까 어, in the potion으로 이제 when the cauldron collapsed 이렇게 넘어지면서 이렇게 자, 자 그렇게 된, 된 거죠. 자기께 이제 moaned 이제 신음소리를 냈어요. 고통에. 그리고 어, as angry red boils. 여기서 boil은 그 전에도 말했지만 부스럼, 얼굴에 이제 어, 볼록볼록 그리고 올라온 올라오는 거 sprang up. 원래 원래는 스프링이죠. 이렇게 볼록 튀어 올라 올라온 거예요. All of his arms, 팔과 다리에. 그러니까 여기 이 뭔가를 잘못한 거죠. 이 물약을 만드는데 이 아이가 실수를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는 "Idiot boy!" snarled Snape, clearing the spilled potion away with one wave of his wand. 이런 바보 같은 녀석! 뭐 이런 느낌이겠죠? Snarl 이렇게 어, 소리를 질렀어요. Clearing. 자, clear 하면은 이제 치우다라는 뜻도 있죠. Clear는 이렇게 선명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치우는 거예요. 그 spill. 어, 엎질러진 potion을 갖다가 potion들을 갖다가 자기의 지팡이 이렇게 어, 마법 지팡이로 이렇게 한번 쓱 했더니 마법을 부렸더니 다 없어졌다 그 말이죠. I suppose you added the porcupine quills before taking the cauldron off the fire. 내 생각에는 네가 더했다. Porcupine. Porcupine 하면 우리말로 동물 중에 호저죠. 호저의 깃털이죠. 털이죠. 그 이렇게 등에 뾰족뾰족 이렇게 나 있는 나 있는 녀석. 자, before taking the cauldron을 그 이제 cauldron을 갖다 불에서 빼기 전에 너 어, 미리 porcupine을 갖다가 porcupine 어, 깃털을 넣어버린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Neville whimpered as the boil started to pop up all over his nose. 자, Neville whimper 하면 훌쩍훌쩍거렸어요. As the boil 이제 이제 얼굴에 뭐가 뽀록뽀록 나는 거죠. Pop up 갑자기 볼록볼록 튀어오는 거예요. 자기 코에 코에가 막 이렇게 어 좀 징그럽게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 올라왔겠죠. Take him up to the hospital wings. A Snape spat at Seamus. 자, 데리고 가 병원으로. 자, 우리가 가끔씩 wing을 쓰는 이유는요. 건물 중에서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온 건물들 있죠.
이렇게 뭐 건물들이 X자라고 하면 이렇게 튀어나와서 날개처럼 옆으로 튀어나온 그런 건물들을 보고 우리가 어, wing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자, 어, 거기 병원, 한마디로 병원을 데려가라. 어, 스네이프가 spat, 우리가 spit 하면은 침을 탁 뱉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게 과거형이죠. 그러니까 시머스한테 이렇게 말을 뱉었어요. 아주 독하게 뱉은 거죠. Then he rounded on Harry and Ron, who had been working next to Neville. 자, 그리고 round on 하면 누구누구를 뭐, 뭐 공격하기 시작하다? 뭐 그런 말입니다. 해리하고 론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누구였냐, 얘들은? 그냥 아무 잘못도 없이 네빌 옆에서 그냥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자기들도 potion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제 얘들한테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You Potter, why didn't you tell him not to add the quills? Thought you make you look good if he got it wrong, did you? That's another point you lost for Gryffindor. 자, 너 해리포터 너 왜 너는 걔한테 말하지 않았니? Not to, 하지 말라고. Add, 더하지 말라고. 그 porcupine quill을. Thought, 생각했겠지? 여기서는 이제 주어를 뺀 거죠. He'd make you, 그가 너를 look, make you look good. 자, 너를 좋게 보이게 한다고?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너무 못해서 다른 사람이 상대적으로 좀 멋져 보인다, 좋아 보인다 그 말이죠. 자, 어, make you look good if he got it wrong. 잘못한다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걔가 실수하면은 어? 네가 좀 어, 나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렇게 생각했지? 이런 식으로. That's another point. 또 다른 점수다. 너가 잃어버린 for Gryffindor. 너희 기숙사 어, 기숙사 점수를 또 잃어버렸다. 그런 말이죠. This was so unfair that Harry opened his mouth to argue, but Ron kicked him behind the cauldron. 이것은 너무나 불공평했어요. 그래서 해리가 어, 그의 입을 열어서 어, 논쟁을 하려고 했어요. 말도 안 된다. 어, 이렇게 싸우려고. 하지만 론이 발로 찼어요. Behind 그들의 cauldron 뒤에서 이렇게. Don't push it, he muttered. I heard Snape can turn very nasty. 자, push it, 밀지 마라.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사람 화나게 하지 마라. 뭐 그런 식으로 어, 쓰는 거죠. 자, 그리고 I heard, 난 들었다. 스네이프가 can turn very nasty, 끔찍하게 turn, 바뀔 수도 있다고. 아주 못되게 굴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는 아, 그냥 일 점만 어, 뺏겨도 그냥 참아. 뭐 이런 식으로 느낌으로 얘기하는 거죠. As they climbed the steps out of the dungeon an hour later, Harry's mind was racing and his spirits were low. 자, 그들이 이제 climb the step out of the 어, 던전 밖으로 어, 나오면서 한 시간 뒤에 해리의 마음은 이제 아주 racing, 뛰어갔다. 그러니까 마음이 아, 정신이 없는 거죠. 아, 나 같아도 그러겠죠. 그게 그의 어, 영혼보다는 그 기운들, 그런 기가 좀 낮아졌어요. 이제 아휴, 막 이런 식으로. He lost two points for Gryffindor in his very first week. Why did Snape hate him so much?
그는 이제 벌써 어, 두 포인트나 잊어버렸어요. 어? 그의 첫 번째, 첫 번째 주에 왜 스네이프는 그를 그렇게 싫어할까? 이런 식으로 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누군가한테 찍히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자, 아무튼 어, 이게 해리포터하고 스네이프의 운명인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